곰곰이의 일상 생활 기술. 안녕하세요, 곰곰입니다. 글쎄, 오늘 무슨 일이 있었냐면요.
어머, 곰곰아, 너 손톱이 정말 길다.
언제 이렇게 손톱이 길었지?
손톱이 길면 다칠 수 있어. 깎아야겠다.
손톱 혼자 깎아본 적 없는데 알려줄래? 그래.
손톱을 깎아봅시다. 손톱깎이 잡는 법을 알아봅시다. 지지대, 손잡이, 칼날. 손잡이를 위로 올려요. 손잡이를 반바퀴 돌려요. 지지대는 중지와 검지로 받쳐요. 손잡이 위에는 엄지를 올려요. 엄지를 눌러 칼날을 움직여요. 손잡이를 위로 올려요. 손잡이를 반바퀴 돌려요. 손톱 부위 명칭을 알아봅시다. 몸통, 끝. 손톱 몸통은 분홍색이에요. 몸통은 손톱을 보호해요. 손톱 끝은 하얀색 초승달 모양이에요. 손톱 끝을 잘라요. 손톱을 깎아봅시다. 휴지와 손톱깎이를 준비해요. 손톱깎이를 잡아요. 손톱 한쪽 끝에서 시작해요. 손톱깎이 사이에 손톱 끝을 넣어요. 엄지로 손잡이를 눌러 손톱 끝을 자릅니다. 손톱 끝을 조금 남겨요. 너무 바짝 깎지 마세요. 반대쪽 끝까지 자릅니다. 10개의 손톱 모두 자릅니다. 손톱깎이를 정리해요. 손톱깎이를 제자리에 보관해요. 자른 손톱은 휴지에 싸서 버려요. 연습해 봅시다.
손톱깎이 잡는 법. 지지대, 손잡이, 칼날. 손잡이 위로 올리기. 손잡이 반바퀴 아래로 돌리기. 중지, 검지 위에 손톱깎이 놓기. 손잡이 위에 엄지 올리기. 엄지로 눌러 칼날 움직이기. 손잡이 위로 올리기. 손잡이 반바퀴 아래로 돌리기. 손톱을 살펴봅시다. 몸통은 분홍색이고 손톱을 보호해요. 끝은 하얀색이고 초승달 모양이에요. 끝 부분을 손톱깎이로 잘라요. 손톱을 깎아봅시다. 1. 따뜻한 물로 손 씻기. 2. 수건으로 물기 닦기. 3. 휴지, 손톱깎이 준비하기. 4. 손톱깎이 잡기. 5. 손톱 한쪽 끝에서 시작하기. 6. 칼날 사이에 손톱을 넣기. 7. 엄지로 손잡이 눌러 자르기. 8. 바짝 깎지 않기. 9. 반대쪽 끝까지 자르기. 10. 10개 손톱 모두 자르기. 11. 손톱깎이 정리하기. 12. 자른 손톱 휴지에 싸서 버리기.
와, 얘들아, 나 손톱 다 깎았어. 어휴, 집중했더니 땀이 나네.
오, 곰곰이 대단하다. 열 손가락을 다 깎았구나.
손톱이 깨끗하고 예뻐졌다.
엄청 뿌듯해. 알려줘서 고마워. 영상이 재미있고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안녕!